뭘? <laughs> 아니, 아니, 나 두고 있었는데.
자, 사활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PBA 조혜연 구단입니다. 네, 1월 23일에 연구생 선발전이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PBA의 연구생 출신 학생이 4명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연구생이 되어야 되죠. 왜 사부님이 연구생 연구생 하냐면, 자, 뭐 지적하려고 한다거나 혼내는 게 아니고요. 궁극적으로 뭘 하고 싶어? 여러분이 바둑을 두는 이유가 뭐예요? 나는 인생을 한량으로 즐기기 위해서 바둑을 둡니다. 네, 이건 아니겠죠, 설마? 네, 모 학생, 그건 아니겠죠? 자, 우리가 바둑을 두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직업을 찾기 위해서예요. 자, 여기는 취미반이 아닙니다. 직업반이에요. 여러분이 바둑을 두어서 아주 강한 바둑을 보여주고 그 대가로 대국료를 받아가지고 뭐 돈을 벌기 위해 바둑을 두는 이건 아니지만은 내가 최고의 바둑을 보여주면은 이 사회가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그 대가를 지불을 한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범님들은 그 꿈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 하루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하루예요. 자, 사범님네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물론 복기, 실전, 네, 기보 다 중요하지만 사활이 진짜 중요해. 왜 그럴까? 사활이 왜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미소만 짓는다. 자, 바둑이 좋아요. 바둑이 좋은데 상대가 나의 집에 들어왔어. 자, 만약에 사활이 약해. 내 사활이 약해. 그럼 상대돌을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잡아요.
상대돌을 잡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기 때문에 자, 1번. 내가 유리한 바둑을 정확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도 사활이 필요하고, 2번. 자, 연구생 선발전에서는 반드시 초읽기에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초읽기에 몰렸을 때 내 사활이 약하면은 아무래도 당황을 해. 오, 막 손이 떨려. 막, 안 돼. 막 이런 거 둔단 말이야. 그런 일을 시합에서 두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봐봐요. 내가 오늘 사활을 안 풀면 내 인생에 영향을 미쳐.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여기서 노는 거 좋아. 그냥 뭐 사부님도 안 볼 때, 아, 뭐 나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 누가 손해일까? 내가 손해야? 너희가 손해야? 응. 사부님네가 올해는 전교생, 연구생 배출을 목표로, 네, 실전 그리고 사활에 올인합니다. 자, 흑선입니다. 1번, 2번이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왕 풀었는데.
2번 풀었어? 자, 해봐.
그냥 띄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찝어? 찝.
아, 그거 찌는 건가? 아니, 그게 말고. 그게 뭐야, 저. 공병에 보는 거.
<coughs> 단수, 단수. 이거?
예.
이거 두고 따내면
그나마.
잘 푸네요. 이으면 자, 이거는 백이 살았을까 죽었을까?
못 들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네, 단수 치면은 좀 더 어려운 문제를 줘야겠네요.
이어요.
정답. 자, 저 문제 풀고 그 다음 문제 넘어가실게요.
에.
잘했어. 자, 이것을 양자충이라고 합니다. 뭐 양자충 당연히 아시겠지만 양자충이라는 것은요. 백이 여기도 둘 수 없고 저기도 둘 수 없다. 이게 영어로는 neither A nor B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중학생이니까는 영어도 좀 배우셔야 되겠고요. 러시아 친구 3명이 올 여름에 등록을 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한국어를 할 수는 없거든.
열.
그러니까 영어로 말을 해야 돼. 알았지? Hello? 아니면은 러시아어로 감사합니다가 러시아어로 뭘 것 같아? 안 찾아봤죠?
모르.
자, 따라해봐. Спасибо. <laughs> 진짜야? 찾아봐. Спасибо. 그렇게 말하면 돼. 그럼 감사합니다 뜻이야. Thank you야, thank you. 자, 위에 문제 풀어봐.
치받아요. 치받아요.
오, 너네요. 살은 잘 푼데 이렇게 바둑이 약하니.
네.
자, 여기서 어떻게 둬?
땄다요.
따따따. 네, 잘했어요. 넌 7번 풀면 안 되겠다. 너무 잘 푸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정답. 쉽게 풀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 학생들이 너무 잘 풀어가지고. 좋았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요, 이거를 풀고 나서는요, 우리가 대국을 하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은 그 박모 학생, 피모 학생, 지난번 연구생 선발전에서 탈락한 이유가 무엇일까? 자, 과거를 복귀해 보면은 그 다음에 실패를 안 할 수 있어요. 봐봐, 전전 연구생 선발전에서는 본선에 갔는데 지난번에는 예선 탈락을 했단 말이야. <coughs> 이유가 뭘 것 같아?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 자, 1번 운이 나쁘다. 2번 기분이 안 좋았다. 3번 다른 이유, 기타. 자, 내가 왜 졌는지를 알면 반복하지 않을 수 있어. 그러나 내가 왜 졌는지를 모르면 그 다음에 졌을 때 똑같은 일이 또 발생을 해. 물론 계속해서 패배를 반복할 수도 있죠. 그러나 사부님 생각에는 우리 PBA는 계속해서 성장 발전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과거로부터 이 교훈을 얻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흑서활, 패실패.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네.
뭔데?
저기 뭐야, 셀러요.
야, 진짜 너는 사활 하나 푸는 거는 아주 그냥 우주입니다.
풀었던 건데요.
<laughs> 여기서 여기 이렇게 정답.
안집. 네.
자, 여기서 이거는 돼야 돼, 이거.
몰라요.
모르겠어?
하지한테 물어봐요.
<laughs> 너 왜 이렇게 말만 하면 하진이를 찾아.
아,
부끄럽게. <laughs> 그러면 우리 하진이가 아, 또 나를 찾아? 너무 귀찮아. 그러겠지.
오지 말라요.
<laughs> 왜 오지 말라 해? 너는 모든 학생을 오지 말라고 해서 너 혼자만 다니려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요, 저 다 와도 되는데요.
<laughs> 자, 우리 PBA에서 가장 오래 다닌 학생인데요. 네, 문제는 본인만 다니고 싶어 해가지고 이렇게 신입생하고 많이 싸우기 때문에 자, 규칙이 있습니다. 신입생 PBA 등록 3개월 미만, 여기 신입생 있어 없어요? 신입생 괴롭히면 전학. 그러기 때문에 괴롭히면 얘기해 주세요. 알았지?
괴롭힌 적도 없는데요.
글쎄, 최근 신입생들이 한 2주일 못 버티고 다 딴 데를 갔더라고.
누구예요, 도대체?
아하하. 그런데 이런 건 있어. <clears throat> 자, 흑선백사. 우리 PBA는 이 학생의 자율성, 학생의 자유를 굉장히 존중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한 2주일 PBA 다녔다가 일주일 SBA를 다녔다가 뭐 여기저기 막 다 돌아다녀요. C를 다녔다가 뭐 돌아다니는데 나는 그거는 존중을 하는데 이런 건 있어. 오래 버티면 반드시 결과가 나와. 아, 오래, 오래 버티라고 내가 이게 강요하는 건 절대 아니고 아니지만은 내 말은 반드시 뭔가를 얻어서 나가야 돼. 사모님들도, 나 조혜연 사모님도 절대 너희들하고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아? 바둑을 했으면 반드시 결과를 내고, 알았지, 지환아? <laughs> 결과를 안 내면 우리 사모님들이 너무 괴로워.
네.
봐봐. 나는 매년 한 번씩 우승을 하잖아. 그지? 잘난 척은 아니고. 그런데 나만 발전하면 안 되잖아. 그지? 반드시 결과를 낸다. 최소 연구생. 자, 연구생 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여러분이 나중에 바둑교실을 차렸어요. 그런데 내가 아마 5단 네, 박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라고 했어. 그런데 혹시 사부님 연구생 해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자, 그런데 만약에 자, 제주도에 사는 우리 정모모군이, 네, 정평건 군이 내가 제주도에 그걸 차렸어요. 네, 사부님 연구생 해보셨어요? 아, 네, 저 연구생 9조까지 했어요. 와, 사부님 짱! 자, 그게 그거야. 진짜 농담 말고 연구생 출신이라는 것만으로도 너희들이 최소한의 교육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가진 거야. 자, 프로기사는 아무나 돼, 안 돼? 프로기사는 전국에서 400명도 안 돼요, 지금 현재. 프로기사는 정말 되게 힘들어. 오죽하면 사부님이 입단하면 1천만 원 주겠다고 했어. 프로는 힘든 거야. 하지만 연구생 출신이 돼도 어디 가서 나는 정말 바둑을 제대로 둬본 사람이다. 한국기원 본원 연구생 출신. 평생 기록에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차적으로 우리 학생들 전원을 연구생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지금 내가 하는 얘기가 나랑 상관없는 얘기일까? 1월 23일 일요일 연구생 선발전 예선이 있습니다. 반드시 본선에 간다. 무슨 말인지 알지? 본선에 가야지 5판, 5라운드를 둘 수가 있거든. 그 5판 중에서 이번에 현서가 몇 판 이겼죠?
세 판.
3판을 이겼는데 연구생이 됐어. 와, 대박.
운이 좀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야야야. 남들의 성공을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치부하면 안 돼. 허? 운이 겁나게 좋네. 나는 운이 나쁘네.
자기도 인정하는데요.
봐봐. 본인은 겸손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내 실력 봐라. 내 실력이 이렇게 오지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맨날 그러잖아요, 저한테 님이.
<laughs> 그거는 내가 잘 됐을 때는 겸손하게 운이 좋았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남이 잘 됐을 때 야, 너 운 엄청 좋다 이렇게 말하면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인지 알지?
친한 친구가 그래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잘했을 때는 배가 아프더라도 박수! 남들을 칭찬을 해줘야지 나도 잘 되는 거야. 네, 하지만 쟤가 어떻게 연구생이 됐지? 허? 넌 운이 겁나게 좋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한테도 발전이 없어요. 듣는 상대도 기분이 안 좋겠지. 자, 그러면 다음번 연구생 선발전의 주인공은 바로 너희들이야.
좋아하던데.
흑삼백사. 자, 이거 풀고
다 아는데.
패실패.
네, 다 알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막상 이 성공의 기분을 느껴본 사람은 알아요. 계속 계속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동력을 가지게 되지. 오늘 1월 5일이잖아. 그러면 <clears throat> 며칠 남았냐? 18일. 18일이면 고작 2주 밖에 안 남았어요. 그 2주 동안 내가 예선을 통과하려면, 자, 봐봐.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면 되냐면 한 50명 정도가 나올 거야. 50명 정도가 나오는데 그 유명한 10대 도장이 총출동해요. 물론 이번에 연구생 선발전에서 떨어진 학생들 다 나올 거야. 그지? 자, 여기에서 연구생 8명을 뽑아요. 자, 이번 2주간 극도로 집중해서 너희들이 최대한도 사활을 풀도록 해. 쉬운 문제라고 무시하지 마. 왜냐? 시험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형태가 나와, 안 나와? 잘 안 나와요. 만약에 너희들이 어려운 사활도 척척척 푼다. 그러면은 왜 여기 다녀? 가서 신진서 사부님하고 한번 붙어봐. 무슨 말인지 알지? 너희들이 지금은 그 연구생 전 단계이기 때문에 쉬운 사활이건 어려운 사활이건 가릴 거 없이 풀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알지? 오늘 사부님이 나한테 사활 특훈을 하라고 명을 내리셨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최소 100문제 이상 풀어야 돼요. <clears throat> 빨리 풀어봐.
저
어디?
거기밖에 없잖아.
응?
2 1.
예. <coughs> 정답! 아주 잘했어요. 자, 여기 두면 어떻게 두죠? 아주 기대가 되네. 우리 PBA 4회 연속 연구생 배출 가능할 것인가? 나는 두 학생한테 아주 기대를 걸고 있어. 자, 다음 수. 네, 아마도 다음 주면은요, 현 연구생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좀 빡세게 우리가 달려야 돼. 알았지?
그거는
응?
그냥 와요?
올 가능성이 있다고. 왜냐면은 학교 졸업하고.
찍어서요.
응, 그렇지. 집 앞고. 아, 여기 두면 도서.
음,
네, 오늘은 다소 쉬운 사활로 인사를 드렸지만은 이제 쉬운 사활 플러스 어려운 사활 이렇게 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자, 오늘 1차 사활 강의 끝. 2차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또예요?
또 해, 또 해. 당연하지.
그래요.
왜? 하지 마?
간식이 강의 아니에요.
자, 5분간 휴식.